자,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넷마블의 신작 MMORPG 어, 뱀피르 관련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팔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에 어, 이제 캐릭터명 사전 선점 이벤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활동할 서버는 어, 다미르 이 서버입니다. 어, 다미르 이 서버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스트리머 서버예요. 어, 월드 다미르 일, 이, 삼 서버가 있는데 어, 이제 이 서버에 이제 중독형님, 회장형님, 그리고 박지영님, 초피형님, 그리고 저까지 해서 이렇게 다섯 명의 팀으로 일단 활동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적으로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알트님이 있긴 한데 어, 이제 한번 좀 열심히 해봐야겠죠. 어, 어떻게 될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니까 어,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캐릭터명 사전 선점도 했고 어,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기 전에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제가 또 비공개 시연을 또 하고 왔었어요. 저번에 이제 인플루언서 여기 지금 영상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비공개 시연을 좀 하고 왔었는데, 자, 여기 좀, 어, 닉네임 나 여기 있네. 딱 여기 있네. 보면 여기 있네. 어우, 빼꼼이 들고 있어. 저 일단 하고 왔었는데, 어, 자, 이렇게 하면서 쟁탈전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제 쟁탈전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자, 이렇게 커미, 이제 커마도 좀 해보고, 어, 이렇게 커마도 좀 해보고, 자, 여러 가지 또 하면서 이제 피브이 컨텐츠인 이제 쟁탈전도 좀 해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 자, 이렇게 또 컨텐츠 진행하면서 제가 플레이했던 직업은 그림리퍼 낫이었어요. 어, 그림리퍼 낫이었는데, 이렇게 약간 좀 대규모적인 이제 쟁을 했을 때 그림리퍼의 위치는 어 이제 은신이 있는데, 어 은신은 약간 좀 높은 스킬이었어요. 높은 스킬이었고, 나머지 이제 약간 희귀나 고급 뭐 이런 영웅 스킬들을 이제 봤을 때 어 씨씨기가 좀 많았고, 어 모든 직업 중에 씨씨기가 제일 많았어. 하지만 몸이 약했다. 딜은 세고 약간 과금러 느낌의 캐릭터가 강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림리퍼를 했는데, 어 이제 그러면서 어 이제 제일 무소과금 분들이 조, 이제 하기 좋은 이제 직업으로는 첫 번째로는 바이퍼였습니다. 예, 바이퍼. 여기 보시면 바이퍼 같은 경우는
독과 소환수를 쓰는 광역딜러.
딱, 보, 딱 봐도 이제 원거리죠.
바이퍼는 뱀파이어 사이에서도 위험한 존재로 여겨집니다.
원거리면서 법사 느낌의 이제 캐릭터잖아요. 그쵸?
그들은 의식을 통해 어둠의 힘을 저주로 승화시켰으며 그 음험한 저주의 힘으로 녹턴에서 가장 위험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
바이퍼가 지나는 모든 곳은 독과 저주로 물들고 그것은 세상을 죽음으로 가득 차게 만들 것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바이퍼가 나왔었고, 근데 이제 뱀피르의 약간 어, 주제는 네 개의 캐릭터가 전부 딜러 성향을 띠고 있는 캐릭터들이라고 했습니다.
뱀파이어들의 엠엠
근데 생각보다 원거리라고 해서 다른 게임처럼 사거리가 많이 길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근거리로도 어 이제 맞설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진짜 그 사거리를 이용해서 그걸 이점을 보기에는 좀 나중에 어 본인이 이제 라인 길드에서 쟁을 한다는 입장에서는 좀 이점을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누나 십구 금 게임입니다. 십구 금 게임. 출시일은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근데 바이퍼가 제일 좋을 것 같다. 어, 무소관 분들이 하기에는 어, 이제 바이퍼를 첫 번째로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카니지죠. 근데 솔직히 원거리를 아무리 그래도 원거리 두 개 캐릭터가 어 이제 신, 유저 신규 유저분들이 이제 하기에는 진입장벽이 제일 낮을 거예요, 근거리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어, 두 번째로는 카니지.
빠른 연사와 타격감이 매력적인 원거리 딜러.
송사죠, 송사.
카니지는 순수한 뱀파이어의 힘이 아닌 축복받은 피의 기운을 이용해 만들어진 총으로 적들을 상대합니다. 그들의 공격은 그 어떤 뱀파이어보다도 빠르고 정확하게 적들의 심장을 꿰뚫어 죽음을 마주하게 합니다.
나 지금 고민 중.
혈족의 위기에서 그들은 언제나 어둠으로 향하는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직업으로는 어 이제 카니지를 추천을 예 드릴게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무소관 분들은 이 두 가지 직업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게 어 이제 제일 어 이제 좋을 것 같고, 근데 제가 제일 고민하는 직업은 이거예요. 건방 블러드스테인. 어 이제 블러드스테인을 왜 고민을 하냐면, 저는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쟁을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블러드스테인 같은 경우는 건방인데 뭐가 있냐? 사슬 땡기기가 있어. 어, 땡기기가 있는데 이게 아마 보스쟁 할 때 이제 탑게임에서도 그런 포지션의 이제 직업이 초반에 많이 좀 도움이 됐기 때문에 어 보시면 저는 아마 카니지 아니면 블러드스테인으로 좀 할 것 같아요.
탱커와 딜러를 결합한 광전사.
어,
블러드스테인은 뱀파이어 중에서도 가장 가학적인 전투를 즐기는 자들입니다.
어 만화 있죠, 이코님.
그들은 자신의 살갗을 찢어 붉은 피를 쏟아내고 진홍색 피의 검을 벼련의 전장으로 뛰어듭니다. 피를 향한 끝없는 탐욕을 검에 담은 그들은 전장의 모든 것을 그들의 먹잇감으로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저 흡혈 같은 게 아마 피니시 같은 거거든? 알에프의 피니시 같은 거니까 자, 요런 느낌의 블러드스테인이고, 그리고 인게임 또 영상이 있는데 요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 유아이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마나가 있어. 에이치피랑 마나가 다 있어. 이게 지금 블러드스테인으로 지금 딜하고 있는 모습이지. 그리고 옆에 보면 각 직업별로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아, 리세 같은 경우도 어, 리세 마라도 어, 그게 가능할 할 거예요. 왜냐하면 부캐나 이런 게 이제 그 보면 비엠이 두 개가 있잖아요. 탈 거랑 어 이제 아마 변시 쪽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부캐가 전부 다 공유래요. 어 타게임처럼 전부 다 이제 공유라고 이제 들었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보상이 압도적으로 좋아서 리세를 이제 강요를 해서 좀 피로도를 높일 생각은 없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리세는 가능하나 무조건 해야 될지는 좀 더 이제 정식 오픈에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보면 여기 지금 여기 이게 카니지고 여기 뒤에서 이제 딜하고 있는 게 바이퍼죠. 그리고 여기 보면 낫도 그림리퍼도 있고요. 그림리퍼. 각 직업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확실히 원거리가 길긴 해도 길어 보이긴 해도 다른 게임에 비해서는 좀 이 정도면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맞아, 그럴 수도 있을 거야. 만약에 그게 만약에 리세 보상이 이제 변신이 많이 껴있으면. 근데 초반에 사전 예약을 했을 때 쌍영웅의 영웅 무기까지 일단 지급을 해준다고 했어, 달루나. 어 쌍영웅으로 시작한다고 보면 되거든? 그러니까 시작은 영웅. 근데 그게 아마 바로 보상을 첫날부터 다 받을 수는 없겠지. 뭐 출석 보상이나 이런 거는 아마 있겠지, 그런 것도. 어, 팔 주에 걸쳐서. 아유, 꾸기도 어서오고. 야, 근데 확실히 님들 그래픽이 진짜 좋아 보인다. 어, 괜찮네. 굳이 리셋까지는 안 해도 될까요, 그러면? 한 캐릭을 쭉 키우는 게 근데 나도 답일 것 같긴 해.
이게 약간 에픽 던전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이게 보면은 상시월드가 개인나라고 해서 상시월드가 계속 열려, 열려있다고 했으니까 어 그것도 좀 한번 봐야 될 듯. 야, 근데 이제 사전선점 지금 내 지인도 사전선점 못했다고 지금 난리거든. 어 나도 건방 왜 지금 건방이 약간 좀 끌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건방 쪽이 좀 끌리고 있긴 해. 야, 이게 약간 마지막 그 보스 약간 잡는 느낌이죠. 약간 파동 같은 느낌이에요, 누나. 맞아요. 약간 파동 같은 느낌이니까 이게 던전 공격 성공하고 이런 식으로 보상도 지금 얻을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에픽 던전 영상도 봤고, 어, 제가 좀 간단하게 어, 이제 좀 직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추가 정보나 이런 거 있으면 뱀피르 관련해서 또 추가 영상 계속 업로드하면서 어, 시청자분과 좀 소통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정 댓글에 좀 남겨드릴 건데, 현재 어, 이제 정보공유 톡방 이제 오늘부터 개설해서 이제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다들 다른 분들도 또 이제 소통을 하고 있고, 뭐 치킨이나 뭐 커피, 어, 이제 뭐 이런 기프티콘 이제 뭐 이벤트나 여러 가지를 하면서 어, 뱀피르에 대한 소식 계속 이렇게 톡방에서도 소통 한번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